자, 여러분들이요, 한의원을 가시면요, 삼진을 합니다. 첫 번째, 문진, 물어봅니다. 식사는 제때 하세요? 잠은 제대로 주무십니까? 뭐 음식 가리는 거 있으세요? 물어봐요. 두 번째, 망진, 딱 보면 압니다. 눈빛이 충혈되어 있지 않은지, 호흡은 고른지, 걸음걸이는 바른지 보면 알아요. 세 번째, 맥진 또는 절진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맥을 짚어보고 맥이 뜨는지 가라앉는지, 빠른지 느린지, 전문용어로는 부침지삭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삼진법을 통해서 진단을 하고 처방을 내리죠. 한의원에서 여러분들이 진단하고 처방받으신 보통 확률상 체질의 정확도가 약 70%에서 75%. 근데 오늘 셀프 진단하시고 나오셔서 문진, 망진, 맥진까지 하신 분들은 75에서 80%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이제 석사학위를 교육학을 전공을 하고 논문을 사상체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틀릴 수 있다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왜? 한의학 공부하신 분, 중의학 공부하신 분, 대체학 공부하신 분, 동양철학 공부하신 분들의 관점이 조금씩 다릅니다. 학파 유형이 있기 때문에 보는 관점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관점에 따라서 달리 진단할 수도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어떤 한의원 가시면은, 아니 누가 당신 보고 소양인이라고 얘기했냐고, 내가 딱 짚어보고 딱 확인해보고 딱 보고 이게 다 무조건 이게 태음인인데 태음인 맞는데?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럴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럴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 이거 가지고 우리가 토론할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오히려 이렇게 진단했을 때 선생님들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 그냥 본인이 믿고 싶은 거 믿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요거 맞다 싶으면 본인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너무 이게 신경 안 쓰셔서 이거 갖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괜찮아요. 자, 난 잘 모르겠지만 체크도 해보고 관심이 있어서 TV도 보고, 나는 사상이 아니라 팔상까지도 알고 있어. 나는 느낌적인 느낌이 소양인인 것 같다. 체크도 해보세요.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난 소양인이다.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대한민국 인구의 약 30% 정도 됩니다. 딱 봐도 잘생기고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근육질의 멋쟁이 스타일. 간혹 예외도 있습니다. 이게 소양인이에요. 나 잘 모르겠지만 체크해보니까 소음인인 것 같은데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편안하게 손 들어주세요. 대한민국 인구의 약 28.5%. 딱 봐도 병약해 보이고 아파 보이고 근심, 걱정거리, 고민거리 다 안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들, 소음인 다 모여있네요. 여기 졸졸이. 아이고, 살아만 계시면 돼요. 오늘 교육받으러 오신 게 자체가 기적이에요.
여기 먹을 거 좀 챙겨주세요. 편안하게 누워서 교육합니다. 누워서 들으세요. 괜찮아요? 난 체육관 보니까 태음인 같은데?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대한민국 인구의 약 40% 정도 됩니다. 딱 봐도 중후하고 인자해 보이고 바다와 같이 다 받아줄 것 같은 그런 넓은 마음을 가지신 그런 느낌의 분들이 태음인인 거예요. 이런 태음인 분들의 주요한 특징은 사람 말귀를 잘 못 알아듣어요. 착해서, 착해서, 착해서. 배려심이 너무 많고 이렇게 착해가지고 다 퍼주는 스타일입니다. 혹시 태양인 있으세요? 태양인? 거의, 오, 무슨 나오시는, 오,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인구 비례학적으로 1% 미만. 보통 이런 교육 받으러 잘 안 옵니다. 문자 하나 보내고 말아요. 못 갈라고 보내라. 교육을 들어와세요. 선생님 보세요. 딱 앉아있는 자세도 이렇게 딱 얘기하는 거예요. 짐이 교육을 듣나니 경은 다 팔아라. 이런 느낌이신 거예요. 태양인 스타일입니다. 소양인 분들은요, 끓는 냄비와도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확 달아올랐다가 확 사그러들어요. 그래서 어떤 모임이나 조직 단체에서 소양인만큼 흥을 돋구는 사람들이 없어요. 분위기 메이커, 긍정의 아이콘, 낙관론자, 낙천론자, 스마일맨. 항상 우리 모임에서 이 사람 빠지면 서운해요. 그런 분들이 바로 이 소양인 분들이시죠. 그래서 이런 소양인 분들을 일컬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9988234라고 표현합니다. 9988234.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3살하고 사귀는 시스템. 요새 연상연하 커플이 유행이라지만 한 70살 정도 차이가 나야? 아, 내가 유행을 선도하는구나. 그만큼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가장 건강한 게 소양인 분들이시라는 거야. 소음인 분들은 냉장고와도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항상 몸이 서늘하고 냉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양식 잘 챙겨 드셔야 돼요. 물도 미지근한 거 챙겨 드시고, 수면 양말 신고 주무시고, 배에 담요 항상 챙기세요. 아시겠죠? 이런 소음인 분들을 일컬어서 사자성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생로병사가 아니라 생병노사라고 표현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아프기 시작해서 계속 아파요. 60이 돼도 아파요. 70이 돼도 아파요. 80이 돼도 아픕니다. 90이 돼도 아파요. 죽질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살아만 있으면 돼요. 살아만 있으면 돼요. 교육받으러 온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태음인 여러분들은 스펀지와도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어떤 외압이나 스트레스도 오롯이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포용하는 능력이 탁월하신 분들. 그래서 어떤 외압이나 스트레스도 오롯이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포용하고 축적시키다 보니까 원하지 않는 곳이 그린벨트로 묶이는 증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중성지방간, 복부 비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허리 운동 잘 하셔야 돼요. 허리 운동. 태양인 분들은 마른 장작과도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조금만 불씨를 톡 튀어줘도 폭발적으로 발산하는 기운이 역력하신 분들. 근데 이게 화가 나서가 아니라 에너지 자체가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표현력도 강하시고 성향이 더 도드라지게 드러나 보이는 분들, 이런 분들이 바로 태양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 머리카락이 튀어나온 거야. 소양인 분들 어떡합니까? 당장 주인 나와라. 내가 돈 주고 사먹는 거야. 머리카락이 나왔다. 바꿔달라. 환불해달라. 난리납니다. 태양인 이미 숟가락 집어 던지고 나왔어요. 소음인은 숟가락 탁 놓고 가만히 있다가 집에 가서 인터넷에 올립니다. 이런 쌍 다시는 안 갈 거야. 태음인 쳐다보고 있다가 안 먹을 거면 내도 쳐다봤어요. 운전하시다가요, 칼치기가 들어온 거예요. 칼치기가. 깜빡이를 켜지 아니하고 내 앞을 급작스럽게 가로막는 행위, 칼치기 훅 들어왔어요. 소양인, 허허, 이거 봐라. 내 앞을 가로막네. 레이스 뜨죠? 랠리합니다. 태양인 욕부터 튀어요. 이런 조카 크레파스 씨발 색깔로 씨 발라먹을 수박 같은 수정관에 들어가 있는 이런 잣 같은 이러면서. 욕은 아니죠. 이게 제가, 그죠? 저는 강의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그죠? 소음인 분들은 차가 끼어들면 끼워줍니다. 끼워주고 번호를 적습니다. 4885 번호를 적어요. 태음인 분들은 차가 끼어들어도 끼어들는지 잘 모르고, 아까 그 차인가? 내 거야. 내 거야. 생활비 지출비도 소양인 여러분들 노는 데 많이 씁니다. 유흥비 가자 하면서. 태음인 분들 먹는 데 많이 씁니다. 식비가 많이 들어요. 먹자 하는 거예요. 소음인 분들 돈 잘 안 씁니다. 좀 쓴다면 이제 약값 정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몸 상태가 안 좋을수록 내 몸의 밸런스가 깨져 있을수록 내 입에는 해로운 게 더 땡기게 됩니다. 특히나 소양인분들 내 몸에 원래 열이 많은 체질이기 때문에 음식은 음의 성질을 드시는 게 좋아요. 고기로 치면 돼지고기, 돼지고기는 비계가 있죠. 비계는 식으면 굳어버립니다. 왜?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양인 여러분들은 고기로 치면 돼지고기가 몸에 잘 맞고요. 팥이나 메밀, 보리 성질, 체온을 떨어뜨리는 식품이 몸에 잘 맞습니다. 오히려 몸에 열이 많은데 닭고기, 개고기, 엿, 인삼꿀, 열이 많은데 또 열이 많은 음식을 섭취를 하시면 밸런스가 깨져버린다는 거예요.
태양인 분들은 몸 자체가 굉장히 건조하고 마른 체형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수분기가 많은 수산물 어패류를 챙겨 드시는 게 몸에 더 좋아요. 고기보다는 수산물 어패류. 소음인 분들은 몸 자체가 항상 서늘하고 냉하시죠. 보양식 잘 챙겨 드세요. 미꾸라지, 추어탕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몸의 체온을 떨어뜨리는 팥이나 메밀, 보리 성질 이건 몸에 또 안 맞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소음인 분들에게 가장 안 좋은 음식이 바로 팥빙수입니다. 한여름에 팥빙수 좋아하시지만 이 소음인분들 장 빵꾸 나는 거예요. 혹시나 이 소음인분들 중에서 팥빙수를 워낙 좋아해서 먹고 싶다 하시면 전자레인지에 한 5분 정도 돌려가지고 드시거나 가스레인지에 한 10분 정도 끓여가지고 죽처럼 뜨끈뜨끈하게 드시는 게 몸에 더 좋다. 태음인 분들은 몸이 굉장히 습하죠. 수분기가 많고 땀이 좀 많이 있으신 체형입니다. 그래서 이런 태음인 분들은 고기로 치면 소고기, 소고기는 비계가 적고 단백질 덩어리죠. 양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견과류 이런 것 챙겨 드시는 게 몸에